아, 오늘 사실 고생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몸보신을 좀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볼링 때 딘딘 팀장의 요구로 이쪽 팀에 오게 됐는데 그대로 왔네요, 우리가.
네. 그렇네요.
승리팀.
예, 아하!
어쩌면 예시가 처음부터 되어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박수 치지 말아줄래요? 헛스윙?
<laughs> 아, 되게 거만해졌네.
<laughs>
<laughs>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아, 근데 충분히 재밌었어요.
컨트롤 한 거야, 컨트롤.
덕분에. 재밌었어요.
제가 진짜 잘 칠 수 있는데 일부러 이렇게 솔직히 네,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 보였어, 뒤에서. 아까 나한테 몰래 얘기했는데 딘딘 형이 좀 이렇게 깝치는 거 보고 싶다고 일부러 놀게 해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헛스윙을 하지 않기 위해서 준비하신 게 있죠.
네. 네네. 그쵸.
완전
해산물과 그리고 오리의 아주 멋진 콜라보레이션.
보양식이네요.
완전 보양식이죠. 나중에 한 손가락으로 칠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 먹고 나면.
아, 그러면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던져줘도 다
난리 납니다.
네, 네, 네.
맞겠네.
아, 그리고 여기 또 그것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네.
우슬뿌리라고 또 몸에 좋은 뭐 있거든요.
무슨 뿌리요?
우슬뿌리.
무슨 뿌리예요, 그게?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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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세요?
<laughs> 야, 육회 중에 제일 재밌었다.
<laughs> 우슬뿌리. 아, 그래요?
네.
우슬뿌리라고 무릎에 되게 좋은 게 있어요. 제가 아까 무릎 소리 들으셨죠?
아,
앞으로 춤 많이 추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제가 미연에 방지를 위해서.
아이돌에게 진짜 안성맞춤인.
그럼요. 우리 홍석 씨의 기운을 마구마구 끌어올려드릴 해신탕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와.
아, 이거 진짜 이거 비주얼 깡패인데요?
지금 향만 맡아봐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지 않아요?
야, 이건 근데 잠깐만 사진을 꼭 찍어야 돼요. 네, 아, 이거는 건드리기 전에, 훼손되기 전에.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와, 비주얼이 이건 정말 미친 비주얼이에요.
저도 왼손을 거두기만 하겠습니다.
저 두 분 무릎 꿇으신 거예요, 지금 해신탕 하면서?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림의 떡인가요? 언제 먹나요?
아, 근데 진짜.
저 이분 인서트 찍으시는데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보신을 위해서 우리 해신탕을 먹어봅시다.
와. 아, 이거 내장까지 제대로네.
아, 우와.
이거 같이 이렇게 딱 얹어져 있네. 닭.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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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잠깐만, 이거 너무 큰데?
아, 다리로 줘야 돼.
아, 이거 충분히 홍석 씨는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
무조건 다리. 먹을 수 있어.
와, 이거 예술이다. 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국물만 좀 봐야겠다.
와.
아이돌 투어 만세!
만세!
이거 진짜 이거는
이게 수원에서도 엄청 유명한 집이 또 따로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또 로컬들이 또 가는 공간이 있다고요. 그런 맛집을 저희가 또 찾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오늘 좀 특별한 시간이 아닐까.
와, 근데 이 해신탕은 진짜 일단 어쨌든 인생의 첫 음식이잖아요.
그죠?
아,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안 하고 먹더라.
아, 진짜 아니 되게 뿌듯하다.
<laughs>
이렇게 맛있게 먹어?
너무 이제 좋아.
그러니까. 아, 어떻게 좀 많이 드셨어요?
아, 저는 배불러요 지금.
그래요?
네.
더 먹을 수 있죠?
저 아직 먹고 있습니다.
아, 그래 먹고 있죠?
네.
화낸다니까요. 못 먹게 하면.
아, 그래요?
네.
원래 방송인 빈말이라도 저 다 먹었습니다라고 하는데 저 아직 먹고 있는데요. <laughs> 아, 야, 이 카리스마 멋있습니다.
그렇죠. 아.
아니, 근데 제가 약간 뭔가 고급진 코스 요리처럼 입을 또 깔끔하게 정화시켜줄 수 있는 냉면을 준비했습니다.
아, 냉면.
냉면 먹으면 시원하게 싹 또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핫과 그냥 차가운 쿨의 조합.
그럼 그럼 없는 게 없어요, 오늘. 일단 냉면 들어주세요. 이 냉면이 아주 특별한 냉면이에요.
아, 이거 진짜 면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와.
이게 면 안에 그 호박, 그 만차랑 호박이 25%까지 들어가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만차랑 냉면 처음 먹어보죠?
만차랑 냉면이라는 거를 처음 들어봤어요.
그죠?
네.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식감도 너무 좋고 왠지 그 얘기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왠지 소화가 벌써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그죠? 이게 기분 탓이 아니라 정말 소화가 잘 되는 그런 재료들을 만든 거예요.
서울에서는 이제 보통 냉면을 먹고 부산 가면 밀면을 먹잖아요. 근데
밀면, 네.
그치?
이건 또 아예 다른 세계.
맞아요.
아,
이게 뭔가 진짜 처음 먹는 느낌이 있어요.
그죠? 저 아니면 먹어보겠어요, 여기서 이거? 못 먹죠?
그러니까 와, 이거는 팀장이 약간 아까 좀 딘 팀장한테 조금 기회 눌리더니 이번에 이거 제대로 준비했네요.
그럼요. 제가 아까 볼링에서 이기면서 제 얘기 들으시는 거죠, 두 분?
응, 말씀하세요.
예, 예, 예. 볼링에서 이기면서 힘이 났습니다.
<laughs>
예, 아니, 두 분 정수리만 보고 있었어요, 계속.
아니, 너무 맛있어요.
네.
와.
진짜 좋네. 와. 아, 어떻게 맛있게 드셨나요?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땐 지금 박수 치고 더 드실 걸로 예상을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도 마무리는 해야 되니까 마무리는 하지만 홍석 씨는 더 드실 거예요.
네네. 네. 예, 예, 예. 자, 보실래요?
준비해놨어요. <laughs> 준비해놨어요.
<laughs> 말려있어요. 끝나지 않았어요. 그의 식사는 ING.
<laughs> 끝나지 않았다.
저희가 일단 그 마지막 코스를 가서 다 같이 또 준비한 코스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 코스만큼은 제가 내 수원의 딸로서 정말 제가 1년 전부터 준비했던, <laughs> 예, 1년 전부터 제가 이 방송을 위해서 제가 이미 이걸 체험을 하고 이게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고민을 해가지고 오늘 게스트분들께 선사해드리는 날이거든요.
아, 1년씩이나 이 방송이 기획되기 전부터. 네. 아,
정말 1년 전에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저희는 가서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네, 또 그러면
네네.
남아서 계속 드시는 걸로 오늘 드리고 나가세요.
예. 그래요. 오늘 많이 드세요.
저희는 먼저 가서 준비하죠, 그러면.
예.
아, 끝까지 천천히 드세요.
예.
네.
아유.
조심히 조심히 가시고.
네네. 아, 준비해놓고 있을게요.
네.
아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I don't need any more flexing. 잡지 않아도 이미 준비된 맥시. Go 하면 질주해 I'm ready.